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자, 일요일은 제가 쇼츠 영상만 항상 올라갔었는데, 자, 오늘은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나 작품 같은 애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쇼츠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아시겠지만 완전 목대들이 장난이 아니죠. 요런 애들 진짜 완전 작품이에요. 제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들이요, 완전 진짜 요런 아이들, 우리 작은 아이들 많이 봤었지만 대품, 이렇게 목대가 완전 튼실한 꿀벅지를 가진 아이들 보기가 아마 힘드실 텐데요. 금액도 아주 착하게 내주셨습니다. 이런 작품 같은 모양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보고 와, 감탄사를 진짜 <laughs> 와, 멋지다 멋지다 말만 계속 나왔는데요. 자, 요런 아이들 있고 앞쪽에는 또 작은 아이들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세트 구성도 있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 작품 같은 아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버클리입니다. 1번부터 완전 키 크고 목대가 좋은 아이가 나왔죠. 자, 요 화분은 도엔도분입니다. 높이가요, 지금 제가 손으로 살짝 재보면 여기가 20, 거의 25cm 정도 됩니다. 도엔도분. 여기에 꿀벅지 자연 한 몸인 버클리가 올라가 있어요. 근데 금액을 봐주세요. 35,000원입니다. 자, 이건 분값도 안 되는 그런 금액에 내주셨죠. 버클리 키 한번 보세요. 키. 목대 완전 튼실, 완전 묵은 아이입니다. 여기 프릴도 버클리가 너무 예쁘게 묵어서 프릴도 너무나 예쁘게 잡고 있어요. 자, 요런 버클리 1번 35,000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로사로아입니다. 금액은 80,000원이고요. 요 화분도 높이감 요렇게 해서 사이즈 완전 크죠. 요 화분도 거의 25cm 정도 되는 그런 높이의 화분에, 자, 로사로아, 요새 또 로사로아가 인기가 많아요. 자, 보시면 목대가 또 꿀벅지 왕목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4두로 올라가 있는데, 자, 제가 손바닥을 놔볼게요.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는 좋습니다. 대박이죠. 요 하나에만 해도 금액대 꽤 비쌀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요런하게 지금 4아이나 올라가 있어요. 아니구나, 5. 여기까지. 무려 두수가 지금 5두입니다. 5두. 자, 위에서 보면 종이컵이 너무 작아서 비교가 <laughs> 요런 사이즈입니다. 자, 2번이고요. 로사로아 왕목대를 가진 아이 80,000원입니다. 3번 갈게요. 3번은 크로키아라고 합니다. 요 아이도 영상에는 처음 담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화분이 지금 서인경분입니다. 사이즈 크죠? 요런 서인경분이 심겨있는 크로키아가 35,000원이에요. 지금 가격대가요, 전반적으로 제가 보니까 전부 다 가격이 엄청나게 착합니다. 진짜 너무 이거 핫한 금액으로 내주셨는데, 자, 먼저 요 아이 얼굴도 너무너무 예뻐요. 크로키아가 너무 예쁜 핑크 장미처럼 이렇게 올라붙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거든요. 자, 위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많죠. 목대도 완전 장난 아니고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핑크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름이 크로키아래요. 4번은요, 히아리움 금입니다. 금액은 20,000원이에요. 자, 요 화분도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자, 요런 분에, 자, 목대 쭉 올려볼게요. 요거는 제가 쇼츠 영상에도 담았는데 목대가 너무 좋아서. 자, 목대 보이시나요? 와, 요 목대 높이만 해도 지금 거의 30cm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또 얼굴은 또 얼마나 예쁘게 해요. 자, 이렇게 얼룩무늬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히아리움 금. 자, 아래쪽에도 아이들이 이렇게 많고, 자, 요런 아이가 지금 분재로 완전 묵은 아이인데 20,000원입니다. 5번은요, 집시입니다. 금액은 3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가요. 자, 요렇게 큽니다. 여기에 집시도 자연이래요. 자연 한 몸. 와, 집시 요렇게 큰 군생 보셨나요? 집시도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는데요. 안쪽에 송잎장 색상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죠. 자, 작은 얼굴들도 물은 물대로 다 들어가지고 이렇게 두수가 많습니다. 밥이 많은 집시 자연 한 몸 30,000원입니다. 6번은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자, 이 아이는 27,000원이고요. 이것도 예쁜 코사지가 있는 요런 분이 심겨있어요. 퍼플 딜라이트도 목대가 <laughs> 이게 목대 맛집이죠. 목대가 너무나 좋은 튼실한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지금 두수를 보면 6두나 되거든요. 완전 보라보라 보라보라한 퍼플 딜라이트. 자, 요런 아이예요. 27,000원입니다. 7번 갈게요. 7번은요, 레인보우 선셋입니다. 자, 요것도 분 높이가 거의 한 20cm 넘어가죠. 자, 사이즈가 너무나 좋은 요런 분이 심겨 있는데 40,000원이에요. 요것도 자연이에요. 여기 지금 두수 위에서 먼저 보면 5두거든요. 요게 자연 한 몸. 그리고 자, 목대 보십시오. 목대 완전 목대 맛집이죠. 완전 튼실한, 요렇게 묵으려면 얼마나 오래 키우셨을까요? 그죠? 자, 요런 아이가요, 분재로 보내드리는 금액이 40,000원입니다. 얼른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자, 요 얼굴들은 물론 다 예쁘게 생겼죠? 7번입니다. 8번은요, 줄리아나입니다. 40,000원이고요. 이것도 가격이 너무 착해요. 지금 여기 로즈퀸님 화분 자체가 전부 다 국산분, 그 다음 수제분에 다 심겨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자, 요 8번도 역시 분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줄리아나도 여러 번 나왔어요. 자, 줄리아나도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는데 요거는 진짜 색감 때문에 너무 예뻐가지고 꽃보다도 더 예쁜 그런 다육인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두수가 많고요. 또 요 녀석은 수형까지도 이렇게 멋들어집니다.
굉장하죠. 이런 아이 <laughs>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8번 줄리아나 자연 한몸 40,000원입니다. 9번은요 하월야입니다. 36,000원이네요. 자, 이것도 와, 분이 너무 멋있죠. 화분. 이런 화분 제가 너무 칼을 너무 많이 했나요? <laughs> 자, 이렇게 화분도 사이즈 재보면 거의 30cm 되는 것 같습니다. 높이가요. 자, 이런 화분의 하월야가 이것도 자연 한 몸입니다. 자연 한 몸. 두수가 굉장히 많죠. 이것도 실루엣만큼이나 너무나 예쁜 핑크빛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하월야 요런 아이가 지금 분재로 36,000원입니다. 10번은요 흑사금입니다. 43,000원에 내주셨네요. 자, 이 흑사금도 인기가 많은데요. 지금 분도 요런 분. 자, 너무나 멋진 분에, 자, 요런 분에 심겨진 흑사금. 요것도 완전 부케 수형처럼 뻥냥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완전 공 모양 수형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흑사금. 여기 분재로 나가는 금액이 43,000원입니다. 사이즈도 너무나 좋고 또 애들도 튼실하고 색감까지도 환상적인 흑사금입니다. 11번은요 러우입니다. 50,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자, 화분이 가격대가 꽤 비싼 아이예요. 란다자리분 아시죠? 이 화분이요 엄청나게 사이즈 큰데 이걸 지금 러우를 또 고민하신 흔적이 보이시죠? 70,000원 적으셨다가 50,000원으로 낮춰주셨어요. 이건 완전 거저 가져가시는 그런 금액이고, 러우도 너무나 멋집니다. 와, 이런 러우 또 처음 봐요. 목대 보세요. 목대 장난 아니죠? 완전 작품 같은 아이들. 여기에 또 핫핑크 색상으로 이렇게 한 가지 올라가 있는 러우. 와, 대박입니다. 이 색감, 목대, 이렇게 멋진 분까지 50,000원입니다. 12번은요 누다입니다. 금액은 20,000원에 내주셨네요. 자, 이것도 <laughs> 금액을 또 완전 핫하게 또 내주셨죠. 자, 요런 사이즈 분에, 자, 누다가 완전 목둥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아우 귀여워. 색감 완전 장난 아니죠. 또 밥이 요렇게 많고 완전 달달달달 묵은 누다. 요게 분재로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20,000원입니다. 13번은요 멀로 철화입니다. 금액은 120,000원이고요. 요것도 분재로 나가는 금액입니다. 화분 사이즈 이렇게 큰데 저 화분 사이즈를 봐도 거의 30cm 되는 그런 화분에 심겨 있어요. 그만큼 멀로 철화가 사이즈가 크다는 얘기죠. 완전 요것도 달달달 묵은 아이. 쌩얼들만 해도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철화들까지 완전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몰로 철화. 이런 아이들 금액대 꽤 나가는 아이죠. 자, 요런 아이를 분재로 120,000원에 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갈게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요 아이는 45,000원입니다. 요 화분도요 멋진 요런 분이 심겼어요. 이것도 다 국산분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피치스 앤 크림이요 목대가 얘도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완전 꿀벅지. 요 밑에 아가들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얼굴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애들이 이렇게 예쁩니다.
보세요. 핑크 라인이 요렇게 예쁜 피치스 앤 크림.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도 엄청나게 좋은 이 아이가요, 분째로 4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 갑니다. 15번은요 2종 세트로 내주셨고요. 요거는 2종 금액이 19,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지금 또 예은분이죠. 우리 이 예은분, 롱분 요거 금액만 해도 20,000원인 거 아시죠? 화분 가격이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2종으로 묶어 주셨습니다. 요 금액이 19,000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은 지금 이름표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 얼굴 보시고 선택해 주시고 요 아이들도 전부 다 목둥입니다. 아이고, 은은한 연보라빛 나는 요런 아이, 목대 있는 요런 아이. 자, 요게 지금 15번 2종입니다. 자, 16번도 2종입니다. 요것도 금액이 25,000원이에요. 자, 금액이 완전 한 개 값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이죠. 자, 먼저 왼쪽에는 예쁜 올펫, 은은한 보라빛을 띠는 올펫. 요것도 역시나 목대는 좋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화이트 그린인데요. 딱 봐도 두수가 엄청나게 많죠. 두수가 굉장히 많은 화이트 그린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목대도 당연히 좋고요. 요런 16번 세트 25,000원입니다. 17번 세트요. 요것도 19,000원입니다. 요것도 화분이요. 예은분입니다. 롱분, 사각 롱분에 심겨있는, 자, 17번. 자, 얘는 집시 금 같네요. 얘는. 자, 그 다음에 요거 두들레아가 또 있고, 이것도 역시나 목대 좋게, 이것도 지금 두수가요, 뽀얀 분치를 예쁘게 하고 있는데 3두나 됩니다. 이렇게 17번이고요. 2종 세트 금액 19,000원입니다. 18번요. 요 아이도 2종이네요. 19,000원입니다. 요것도 예은분이에요. 예은분 가격 하나당 20,000원 하시는 거 알죠? 아시죠? 자, 요거 연보라빛 나는 요거 얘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브리트니까지. 와, 브리트니까지 얹어서 요렇게 2종 금액 18번이죠. 19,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19번 갑니다. 19번도 2종이고요. 요것도 25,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예은분인데 요것도 완전 수제분. 너무 멋진 분이 심겨 있어요. 자, 얘는요, 입장 여기 동글동글 돌게 올라온 요거 레인드랍이죠. 귀여운 레인드랍. 얼굴은 귀여운데 또 반전 목대는 <laughs> 완전 튼실한 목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이름이 조세린이라고 합니다. 은은한 보랏빛 내는 조세린까지. 이렇게 2종 금액 19번이죠. 25,000원입니다. 20번요. 자, 요것도 완전 물건인 아이가 나왔어요. 피치스 웨이브라고 합니다. 피치스 웨이브. 자, 이것도요, 자연 왕목대, 자연입니다. 목대 엄청난, 이거는 목대 사이즈만 보면 거의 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목대 너무 멋지잖아요. 자, 요런데 지금 요 화분이 돌분. 자, 돌분입니다. 돌분. 요것도 금액이 꽤 비싸고 또 사이즈가 이렇게 크거든요.
여기 지금 요게 지금 얘까지 얹어가지고 지금 48,000원 내주셨거든요. 위에서 보시면 또 얘도 동글동글한 얼굴도 귀여운 아이. 그리고 얘는 또 밑으로 수형이 요렇게 늘어뜨려서 더 작품 같은 아이입니다. 안쪽에도 아이들이 요렇게 있어요. 20번입니다. 21번은요, 로사로아입니다. 26,000원입니다. 이것도 해바라기가 그려져 있는 사각분. 자, 화분 사이즈 좋고요. 여기에 로사로아도, 자, 이 아이는 또 오렌지빛을 내는 로사로아네요. 그죠? 지금 두수 1개, 2개, 3개, 4개, 5, 6. 자, 6두나 됩니다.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로사로아 분재로 26,000원입니다. 22번은요, 에그리원입니다. 23,000원이고요. 요 자주색 요거 화분이요, 양이분이죠. 자, 양이분 중에서도 사이즈 이렇게 큰 거, 큰 양이분에 심겨있는 에그리원. 자, 요것도 완전 묵었어요. 다 입장을 보시면 단단한 게 느껴지시나요? 자, 색감도 이렇게 수줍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에그리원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금액도 너무 착합니다. 23,000원입니다. 23번 갈게요. TP입니다. 27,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화분, 멋진 화분에 심겨 있고, 이 TP도 위에서 보시면 두수가 이렇게 많죠. 요 아이도 자연 한몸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두수 몇 둔 거죠? 6두, 9두. 자, 9두나 되는 TP. 완전 목둥이. 아, 얼굴이 이렇게 또 예쁘네요. 자연 한몸 TP 23번 27,000원입니다. 24번은요, 펑킨입니다. 20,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먼저 확인해 주시고, 와, 펑킨도 지금 목대가 이 한 목대 굵은 거 보이시죠? 여기 작은 거 3개, 요 목대 밑으로 지금 애들이 막 달려 있어요. 요것도 목대 옆에 달려 있는 아이고, 자, 색감이 아주 영롱하게 맑은 아이. 자, 펀퀸. 자, 분재로 20,000원입니다. 25번은요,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이 먼저 위에서 먼저 볼게요. 지금 두수가 5두나 되거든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5두나 되는 아이시 그린, 이게 지금 자연 한몸이라고 합니다. 자, 어머, 아니구나. 여기 또 하나 더 있어요. 자, 그리고 화분 보여드립니다. 화분 요거, 이걸 직분, 명화분이라고도 하던데요. 자, 요 화분에 심겨 있는 아이시 그린 자연 한몸. 자, 요렇게 분재로 드리는 금액이요, 30,000원입니다. 26번 갈게요. 자, 26번도 완전 물건이에요. 자, 요거는 로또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로또 철화. 금액이요, 얼마에 내주셨냐면 38,000원입니다. 또 요 화분도 멋진 수제분 이렇게 심겨있죠. 자, 요렇게 멋있는 분에 심겨 있는 로또 철화. 자, 이거 떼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너무 멋지잖아요. 앞에 여기는 전부 다 쌩얼들이 한가득 올라가 있고, 그다음 뒤에는 철화들이요, 또 너무나 수줍게 예쁜 얼굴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일단 보시면요, 엄청나게 좋잖아요.
완전 묵은 로또 철화. 요게 지금 자연입니다. 자연 한 몸입니다. 요게 지금 38,000원이에요. 자, 27번 갈게요. 흑진주입니다. 15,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부터 보고요. 자, 흑진주는 색감이 진짜 특이한 아이예요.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다가 요거는 속잎장 색상이요. 진짜 오묘한 색감을 내는 아이. 약간 골드빛도 나면서 자주빛도 나면서 그런 아이. 이름이 흑진주. 자, 요거 27번입니다. 28번은요, 아이보리입니다. 자, 얘는요. 자, 요것도 멋진 수제분으로 심겨있어요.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이 참 멋지죠. 완전 작품 같은 그런 분이 심겨있는 아이보리 군생. 자, 우리 아이보리도 참 인기 있죠. 근데 아이보리가 이런 자연 군생을 만나기 힘들어요. 근데 이게 지금 금액이 40,000원입니다. 아이보리, 아이보리. 꼬통통 잎장이 약간 물방울 모양처럼 생긴 그런 아이. 28번입니다. 29번은요, 아쿠아라는 아이네요. 23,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참 멋져요. 자, 요런 분이 심겨있는 아쿠아. 자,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 얘도 잎장이 되게 쪼만쪼만하게 생긴 아이네요. 요 안쪽에도 애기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고 요쪽에도 이름이 아쿠아라고 합니다. 23,000원이에요. 30번 갈게요. 30번은요, 환엽 블랙퀸입니다. 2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환엽 블랙퀸 이것도 5두나 올라가 있어요. 자, 이것도 클로즈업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색감 너무 예쁘죠, 속잎장에. 자, 5두인데요. 작은 아이까지 환엽 블랙퀸 분재로 25,000원입니다. 31번은요, 먼로 철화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멋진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요런 분에 심겨놓은 먼로 철화가요. 와, 득템 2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먼로 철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또 물도 예쁘게 들어있고 요 뒤쪽에 또 쌩얼도 두 개나 딱 있습니다. 자, 31번이고요. 먼로 철화 분재로 25,000원입니다. 32번은요, 핑크 여왕입니다. 아, 요거 서인경문에 심겨있어요. 이 아이가 지금 13,000원이래요. <gasps> 핑크 여왕이 이렇게 가격 싼 거 보셨어요? 지금 두수도 지금 5두나 되거든요. 자, 요런 핑크 여왕. 큰 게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런 사이즈 또 해놓으면 진짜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죠. 핑크 여왕이고요. 32번 13,000원입니다. 자, 33번 갈게요. 요거는요, 3종 세트입니다. 화분이 요게 3개가 똑같은 화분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사람 얼굴 모양이에요. 눈, 코, 입. 요렇게 3개 똑같은 화분에 3개가 심겨 있는데 금액이 23,000원입니다. 자, 위에서 볼게요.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 사이즈가 너무 좋고 요것도 하나같이 다 묵둥이 애들이 올라가 있어요.
자, 요까지 목대 쭉 힘있게 뻗은 아이까지 33번 요거 3개 세트 23,000원입니다. 34번요. 2종 세트입니다. 15,000원이네요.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요것도 색감이 피망이 너무나 예쁘게 들은 그런 아이네요. 이게 레오파드금? 자, 그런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집시. 자, 요렇게 2종 금액 15,000원입니다. 35번요. 요것도 2종이고요. 요 아이는 17,000원입니다. 얘는 왼쪽에는 이게 익스펙트리아, 아, 철화구나. 요 아이 하나 있어요. 요것도 색감이 참 은은하게 예쁜 아이거든요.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는 화분 자체가 도양분에 심겨 있어요. 도양분에 심겨 있는 요거 3두짜리. 요것도 무늬가 굉장히 귀엽게 여기에 들어와 있는, 이렇게 3두 올라간 요 아이까지 35번 요렇게 2종 금액 17,000원입니다. 36번 2종이고요. 17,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제스타 같죠? 제스타. 사이즈가 좋은 2두짜리 제스타가 올라가 있고, 요 화분 또 서현경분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자, 멕시코로즈입니다. 멕시코로즈 5두예요. 5두인 멕시코로즈까지 이렇게 2종 금액에 17,000원입니다. 37번도 2종이고요. 19,000원입니다. 먼저 오른쪽 아이부터 보시면 여기 약간 주머니 모양처럼 이렇게 화분이 멋진 분이죠. 여기 집시 금 같아요. 요 아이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요것도 목대가 쭉 뻗어가지고 되게 예쁜 요게 있는데, 이게 지금 에스메랄다구나. 에스메랄다래요. 얼굴이 굉장히 귀엽게 생긴 에스메랄다까지 37번 2종에 19,000원입니다. 38번요. 요 아이도 2종 13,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 양이분에 하나 심겨있는 예쁜 창이 하나 올라가 있어요. 이것도 이름표가 있는데 보면 몰겐이라고 합니다. 몰겐. 자, 몰겐 요 하나 올라가 있고, 그다음 요 아이는 멀로 같죠? 목둥이 멀로 작은 예쁜 달달 묵은 멀로까지 2종 금액 13,000원입니다. 39번요. 2종입니다. 20,000원이네요. 왼쪽에 화이트 요 색상 요 화분은 양이분. 자, 양이분에 심겨있는 이거 작은데 목대가 엄청나게 굵은 아이가, 이게 뭐죠? 엘샤인가요? 너무나 예쁜 아이가 올라가 있어요. 와, 작지만 두수가 굉장히 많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이름표는 없는데요. 4두로 또 목둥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39번이죠. 2종 세트 20,000원입니다. 자, 40번입니다. 이름은 펀퀸이고요. 금액은 25,000원에 내주셨는데요. 자, 요 화분만 봐도 너무 멋지지 않아요? 자, 화분만 보고 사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25,000원인데요. 펀퀸도 완전 살구빛으로 예쁘게 물들은 아이가 지금 9두나 올라가 있습니다. <gasps> 9두예요. 색감을 제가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맑은 살구색, 깨끗한 살구빛에 너무나 멋진 분이 올라가 있는 펀퀸 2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처음으로 일요일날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1번부터 40번까지 있었고요. 세트 구성들도 있었죠. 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완전 이거 수형이 너무 멋진 애들이, 작품 같은 애들이 많았고요. 여기 목대 맛집인 것 같아요. <laughs> 수형 맛집인 것 같은데요. 완전 목둥이들. 자, 근데 가격은 또 엄청나게 착하게 내주셨어요. 자, 마음에 드시는 애는 무조건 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남은 주말 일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